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3월 다육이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베란다 다육이 요렇게 키우면은 자구들이 잘 안 나와주는 게 단점이죠. 예, 아무래도 햇빛과 그리고 영양이랑 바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자구들을 잘 못 따라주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상토를 많이 넣지 못하고 영양이 부족한 때에 상토를 많이 넣는 그런 효과로 영양제를 또 적당한 시기에 주면은 또 자구들이 잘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3월 다육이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에 적심하고 꼬집기 해주는 다육이도 있겠지만 꼭 적심이나 꼬집기를 안 해도 다육이가 풍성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는 영양제를 주어서 다육이 얼굴을 크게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또 영양을 주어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면은 적심하고 꼬집기 하는 것보다 자구들 나오게 해서 풍성하게 보이는 게 제일 최고죠. 예, 제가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는 아무래도 적심이나 꼬집기를 하니까 햇빛이 약하고 바람이 부족한 상태에서 그 줄기들이 여리여리하게 짱짱하게 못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는 제일 풍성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방법으로 이 적당한 때에 그 다육이를 이 영양제나 아니면은 이 또 다육이 얼굴을 또 더 크게 만드는 그런 이 관리법으로 다육이를 풍성하게 만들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먼저 이 적심이나 꼬집기를 해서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는 이 지금 아직까지 괜찮죠. 예, 저는 가을에 많이 해주어서 요렇게 브리비폴리아도 지금 조금 더 있으면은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풍성하게 그렇게 되는, 예, 그런 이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아직까지는 또 3월 초라서 지금 꼬집기 해도 괜찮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제가 개마옥도 적심해서 또 이 자구들 나오게 하는 그런 또 이 관리도 하고 있잖아요. 예, 아직까지는 우리 이웃님께서 댓글에 지금 적심해도 되냐고 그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더 늦기 전에는 이 안 좋지만은 아직까지는 괜찮기 때문에 봄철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적심이나 꼬집기 해서 예, 다육이 풍성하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까라솔 같은 경우도 이 적심하고 꼬집기 해서 풍성하게 만들기로는 최고죠. 예, 제가 수연 요 아이는 제가 꼬집기를 안 해줬는데 자동 꼬집기가 되는 경우가 있죠. 예, 생장점이 자동으로 무너져서 예, 자동 꼬집기가 되는 경우가 있답니다.
예, 저는 요 수연이 요쪽에 뒤쪽에 아이들 다 자동 꼬집기가 되어서 얼굴수가 이렇게 많아졌죠. 예, 그렇게 되는 거는 또 영양제를 주어서 이 다육이가 성장하려고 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또 다육이 그 다육이 특성상 예, 그렇게 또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쪽에 자구들을 많이 달아내게 해서 풍성하게 해준 다육이가 제가 오늘 보니까 저기 릴리패드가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. 예, 처음에 안 그래도 우리 이웃님들께서 릴리패드 웃자라지 않게 이 줄기가 칠렐레 되지 않게 그렇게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이랬는데 제가 깜빡 잊고 제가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예, 릴리패드는 물주기를 제일 조심하셔야 되죠. 예, 제가 요 아이를 데리고 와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제가 물주기를 굉장히 아꼈답니다. 아끼고 그리고 또 자구들을 저렇게 아래쪽에 자구가 굉장히 많죠. 예, 조그만 자구가 굉장히 많은데 저 자구들이 뭐 소멸되어도 괜찮을 만큼 지금 수형이 예쁘잖아요. 예, 그래도 또 있는 자구를 또 제대로 살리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영양제도 적당한 시기에 챙겨주고 그리고 물을 아끼고 그리고 햇빛과 바람을 좋게 해야 되죠. 예, 그래서 릴리패드는 이 물주기가 제일 중요한데 저는 항상 끈적끈적한 예, 그런 다육이 있죠. 예, 소인제금이나 아니면은 유접곡 그리고 또 요렇게 릴리패드 예, 요런 다육이는 잎장이 물줄 시기가 되면은 굉장히 먼지가 많이 묻어 있답니다. 예, 그게 베란다 안에서 적당한 그렇게 먼지가 이 많은 시기가 물주기가 적당한 시기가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요 릴리패드는 이 물 준 지 얼마 안 되어서 얼굴이 깨끗하죠. 예, 그래서 그렇게 판단해서 물을 흠뻑 주니까 이 잎장을 씻어주듯이 얼굴 씻어주면서 물을 흠뻑 주니까 요렇게 웃자라지 않고 요렇게 베란다 안에서도 짱짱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이 적당한 시기에 또 영양제도 챙겨주고 하니까 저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죠. 예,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 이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는 뭐 적심하고 꼬집기도 있겠지만 저는 한 2월 중순부터 이 영양제를 주기 시작했거든요. 예, 지금은 조금 이제 거의 다 주었는데 너무 늦게 주는 것보다 한 2월 중순부터 분갈이 시작할 때 분갈이 안 하는 다육이는 이 영양제를 주어서 자구들을 나오게 하고 예, 또 건강하게 그렇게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는 브레비폴리아처럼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또 이 꼬집기를 하는 까라솔처럼 그렇게 또 꼬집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수연처럼 자동 꼬집기가 되어서 또 그렇게 또 적심하고 했는 그런 효과가 나올 수가 있죠. 예, 플로리디티도 큰 얼굴 있었는데 요렇게 지금 7두 이상으로 예, 요렇게 지금 생장점이 무너져서 나오고 있죠. 예, 요렇게 이 다육이마다 아무래도 플로리디티가 작년 가을에 영양제를 주어서 그렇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예, 그래서 이 베란다 다육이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 이 적심하고 꼬집기도 있겠지만 적당한 시기에 그 다육이가 자구를 잘 달아낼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영양제를 챙겨주는 게 가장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저쪽에도 이 베라하긴스도 아래쪽에 제가 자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아이도 이 한 2년 전에 이 영양제를 주고 나서 아래쪽에 이렇게 이 자구들이 풍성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영양제가 제일 중요한데 왜 그러나 하면은 베란다 다육이 이 흙배합을 상토를 우리가 조금 적게 넣게 되잖아요. 아무래도 웃자라지 말라고 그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영양 성분이 부족해서 이 아무래도 자구를 풍성하게 못 따라내기 때문에 적당한 시기에 너무 많이 영양제를 주어서도 안 되지만은 그 적당한 양과 적당한 시기를 잘 지키면은 이 자구를 잘 달아내고 그리고 또 웃자라지 않게 그냥 짱짱하게 그렇게 크는 그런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렇게 또 하시고 또 분갈이 해주는 그런 또 방법도 있죠. 예, 퓨베센스 요 아이가 이 캔디 큰 화분에 요렇게 옮겨주고 작년 가을에 해줬잖아요. 예, 요렇게 얼굴을 더 예, 번지게 번식도 많이 하고 그리고 꽃도 요렇게 많이 달아주죠. 예, 그래서 또 분갈이 해주는 또 그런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. 예, 분갈이 해주거나 분갈이 안 해주는 다육이는 영양제를 주거나 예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여기 흑사도 굉장히 풍성해졌죠. 얼굴 수가 많아도 얼굴이 작으면 풍성하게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흑사도 제가 이 작년 가을에 영양제를 챙겨 주었잖아요. 예, 그리고부터는 예, 물 주면은 이렇게 얼굴도 커지고 그리고 용월도 지금 많이 풍성하잖아요. 예, 풍성하면서 이 줄기는 이 웃자라지 않고 얼굴이 통통하게 도톰하게 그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3월 베란다 다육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풍성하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는 아직까지 영양제를 안 주셨다면은 너무 늦기 전에 영양제도 한번 챙겨주시고 그리고 또 이 외두로 있는 다육이 너무 외두라서 보기 싫을 때에는 지금 꼬집기를 하거나 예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또 하시고 그리고 또 요렇게 축전처럼 요렇게 탈피하고 요렇게 분질을 해서 풍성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죠. 그런 경우에는 이 축전은 꼭 영양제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축전 한 2월 초순에 한 영양제 희석해서 저면관수를 한번 해주고 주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요 축전이 요렇게 조그만하게 한 5, 6도 있었죠. 5, 6도 있었는데 요렇게 해마다 얼굴수를 늘려서 이렇게 풍성하게 되었답니다. 요렇게 다육이를 이 분질을 하려는 다육이는 분질을 많이 하게 하고, 그리고 또 이 얼굴을 크게 하는 다육이는 얼굴을 또 크게 해주고, 그렇게 하면은 베란다 다육이가 풍성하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화이트 그린이도 지금 분질을 많이 해서 거의 배가 되었죠. 얼굴 수가 배가 되기 때문에 요렇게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 이 영양제 이 적당한 시기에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베란다 안에서는 적심하고 꼬집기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해주고, 이 적심하고 꼬집기 해서 나오는 그 줄기가 예쁘게 짱짱하게 안 자라기 때문에 그 방법은 이 여리여리한 다육이를 데리고 왔을 때는 괜찮지만은 아주 목질화되는 그런 줄기로는 적심을 하면은 안 예뻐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까라솔도 저도 요렇게 한번 꼬집기만 하고 그 다음에는 안 해주었답니다. 요렇게 그리대나 노숙하는 다육이는 괜찮겠지만은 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다육이는 적심하고 꼬집기를 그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해주어야 되지, 제가 실패했는 경우가 요 비치 후르데가 이 적심하고 꼬집기 했는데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예쁘게 안 자구가 나왔는, 적심해서 자구가 나왔는데도 예쁘게 안 자라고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요렇게 줄기줄기마다 떼어내어서 요렇게 합식을 해 주었죠. 그렇게 베란다 안에서 저희 원하지 않게 그렇게 자라는 적심했는 다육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베란다 안에서는 적심하고 꼬집기를 꼭 적당한 그런 다육이에만 해주고 해서 목대가 굵거나 줄기가 많이 목질화되는 그런 다육이는 적심 꼬집기가 해도 안 예뻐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다육이는 차라리 영양제를 적시해 주어서 이 자구를 나오게 하는 방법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3월 다육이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 그런 거를 한번 몇 가지 말씀드려 보았네요. 그리고 개마옥 제가 아랫둥치는 제가 물 주었잖아요. 그러고 나서 요거는 한 5일쯤 됐지 싶은데 요 아이도 이제 제가 윗둥치 해서 요 아이는 물을 제가 어떻게 주었나 하면은 위에서 흠뻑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왜냐하면 위에 물을 뿌려 주어도 이 또 적심했는 그 부분이 안 보이기 때문에 아래쪽에는 있죠. 예, 그래서 위에 쪽으로 이 흙이 단단해지도록 위에서 이 상면관수 해주고 바로 예, 흠뻑 몇 차례 물 주고 흙이 제대로 이렇게 다 다져지도록 해주고 바로 휴지를 대어서 예, 물을 조금 금방 빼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이 만약에 새 뿌리가 아직 안 났지 싶은데 살짝 나고 있는 정도라면 흙이 너무 축축하게 하기보다는 수분을 머금을 정도로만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흠뻑 몇 차례 뿌려주고 예, 휴지를 떼어서 살짝 물을 빼주었더니 여기 위에 흙이 그대로 조금 말랐죠. 예, 지금 요 아이 적심하고 한 20일째쯤 되었죠. 예, 그리고 제가 조금 지금 20일 지나서 주어도 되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. 예, 그래서 날씨가 너무 좋을 때 이 물을 주어도 탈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예, 제가 윗둥치 예, 물을 흠뻑 주고 휴지 되어서 물을 조금 한 반 정도 빼주었더니 예, 요렇게 위덕이 금방 마르는 것 같아요. 예, 오늘 또 햇빛도 좋았죠. 예, 그리고 요 아이도 물을 주었는데 예전에 우주목 여기 합식해 주었잖아요. 예, 여기 높은 화분에 합식해 주고 작은 아가도 같이 합식해 주려고 했는데 너무 또 흙이 깊숙하게 보여서 따로 떼어내어서 요 콩분에 심어 주었죠. 예, 오늘 보니까 완전 쪼글쪼글 거려서 예, 제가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아주 미니 콩분에 심어주는 다육이도 굉장히 예쁘죠. 예, 요런 거는 또 특이하기 때문에 콩분에 심어준 다육이는 아주 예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주목 오늘 물 주고 어제 예, 제가 사랑초를 보여드렸잖아요. 예, 요 사랑초는 이 바람도 많이 통하게 하고 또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보니까 아래쪽에 꽃송이가 많이 맺혀 있더라고요. 예, 아직까지 올라오지는 않았는데 지금 자리를 서서히 잡는 것 같아요. 어제까지만 해도 아랫입장이 축 처져서 조금 그렇던데 오늘 보니까 이 꼿꼿하게 예, 잎장이 힘이 생긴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지금 분갈이 해준 다육이가 자리를 잡기까지는 조금 며칠이 걸리죠. 예, 그래서 이 봄철 분갈이 해준 다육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2차 물주기 제대로 또 잘 하셔야 되고, 저는 봄철 분갈이 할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예, 작년 가을에 또 너무 많이 해주어서 보니까 다 상태도 괜찮고 해서 올 봄에는 조금 편하네요. 예, 요렇게.
칠복수는 요렇게 하엽을 또 요렇게 한 장씩 지고 있죠. 예, 칠복수가 예, 자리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칠복수 한번 보여드리고, 그리고 여기 예, 샤를로즈죠. 예, 샤를로즈도 요렇게, 샤를로즈가 살짝 요렇게 잎장을 조금 벌리고 있죠. 예, 물 반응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살짝 벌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조금 반응이 보여서 조금 괜찮죠. 예, 화이트 그린이 예, 요렇게 햇빛 있는 쪽에 와서 조금 짱짱해질 것 같아요. 예, 페르독스도 요 아주 예쁘죠. 예, 페르독스, 루돌프, 엘히오로 물 먹고 빳빳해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빳빳해지면서 아랫입장은 또 하엽지고, 예, 그렇게 이제 오물이고, 물 주고 나니까 훨씬 더 건강하죠. 예, 요렇게 오물을 준비를 하고 있지만 또 물 줄 시기가 되면은 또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예, 라우이도 지금 아주 예쁘죠. 예, 라우이. 그리고 또 여기는 예, 요 아이는 철화죠. 예, 브레이브 철화인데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브레이브 철화도 지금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예, 토리마넨시스 요 아이도 지금 백분이 살짝 더 생기고 예쁘네요. 예, 여기 독일 샴페인, 예, 독일 샴페인 아직까지 예쁘죠. 예, 요 아이는 한 6, 7월이 되면은 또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한창 속입장이 요렇게 예쁜 것 같아요. 예, 아래쪽에는 릴리시나 예, 요렇게 잘 지내고 있죠. 예, 릴리시나 예, 작년 여름에 탈이 났던 댄섬 예, 요렇게 물 먹고 잘 자라고 있죠. 예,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 시트리나 요 아이가 굉장히 예뻐졌죠. 예, 예뻐지고 하엽도 한 장씩 잘 지고 예, 지금 색감이 아주 맑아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집시금도 요렇게 잘 있죠. 집시금. 여기 또 벤바디스는 아주 지금 너무 예쁘죠. 예, 너무 예쁘고, 그리고 또 여기 라울이 살짝 하엽이 많이 지고 있죠. 예, 요 자리에서 적응을 하려고 분갈이 해주고 2차 물주기 했는데 3차 물주기는 라울은 또 물을 아껴야 되죠. 예, 그래서 하엽이 많이 지면은 그때 또 한번 물 줄 것 같아요. 예, 요쪽에 아르제도 잘 지내고 있죠. 예, 아르제 잘 지내고 있네요. 여기 옵투샤가 굉장히 싱그러워졌죠. 예, 옵투샤가 요즘 너무 예쁘네요. 예, 그리고 이쪽에는 아도데스 안으로 오므리려 하다가 제가 물을 주니까 엘히어로처럼 잎장이 빳빳해졌죠. 예, 요렇게 서서히 안으로 공처럼 오므릴 수 있도록 예, 또 하엽이 또 너무 지면은 또 줄기가 마르죠. 예, 줄기가 마르기 전에 제가 물을 주었더니 아주 생생해졌네요. 예, 요렇게.
예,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봄철에 다육이 풍성하게 만드는 관리법으로 아직 적심하고 꼬집기 해줘도 괜찮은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그렇게 안 하면은 영양제를 주어서 다육이 얼굴도 크게 하고 그리고 또 자구도 나올 수 있도록 영양제를 또 챙겨주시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